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9th of March 2025, Wedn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DL 이엔씨 and 현대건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DL 이엔씨가 오늘 살짝 2.61% 내려서 42,850원. 그렇지만 3개월 동안 32,000원에서 46,000원까지 꾸준히 올랐다가 살짝 조정받고 있는 모습이고요. 최근 들어서 DL 이엔씨가 이렇게 좀 좋은 모습을 보이는 이유는 주택사업 분양 비중이 좀 높았는데 66%에서 이걸 59%로 낮추고, 왜냐하면 주택사업부가 지금 자재값이 너무 올라갔고 그리고 경기도 너무 안 좋고 그래서 정말 쉽지 않은 상태라 수익이 확실하게 날 수 있는 쪽으로 선별 수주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SMR 쪽이 앞으로 성장성이 좋기 때문에 여기에 좀 집중을 하면서 미국의 엑스에너지에 2천만 달러를 투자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주택사업 비중이 59%, 플랜트가 24%, 토목이 16%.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잘 이겨나가고 있고, 이 어려운 시절이 또 지나면 좋은 시절이 왔을 때 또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현대건설이 33,800원, 오늘 0.75% 올랐는데요. 현대건설도 24,000원에서 37,000원까지 오른 이후 살짝 조정받고 있고, 저점 대비 그래도 한 30% 정도 올랐습니다. 그래서 워낙 국내 주택 경기가 안 좋은 가운데서도 지금 원전 쪽 웨스팅하우스하고 협력해서 원전 수주가 계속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재급 사업, 그 다음에 대북 앞으로 사업, 그 다음에 알래스카 사업 이런 등등의 호재가 있어서 좀 좋은 모습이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오늘 5시쯤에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시기에 대한 기일에 대한 좀 선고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없는데요. 지금 나오는 얘기로는 8대 0까지는 비슷한데 절차 문제 중에서 하나는 계속해서 지금 그 한덕수를 먼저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. 그래서 한덕수를 결정하게 되면 최상목이 두 명의 헌법재판관을 임명을 했기 때문에 절차상 하자가 있는 게 아니냐. 이것을 좀 강하게 걸라 그러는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공수처나 검찰에서 원래 내란죄는 조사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조사한 것들을 활용하면 안 된다. 이렇게 두 가지 절차적인 문제를 갖고 계속 태클을 걸고 있어서 과연 이것을 어떻게 헌법 그 발표할 때 그 조문에 매끄럽게 좀 풀어낼 수 있느냐, 이것 때문에 계속 좀 늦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좀 답답한 상황입니다. 빠르게 좀 정리가 돼서 좀 안정이 돼야 될 텐데요. 어쨌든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